어리둥절해 본다고. 늘상 하는 대로 가자. 바이바이 한다 지금. 바이바이. 다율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 한단다 지금. 봐봐. 치마 밟힌다고. 다율아. 다율아. 바이바이. 다율아 바이바이. 사람도 많고 웬일이고 싶어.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렇게 생일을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다율이, 다율이가 힘차게 열심히 걸어가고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주인공 우리 다율이 가족을 만나봤는데요. 와, 우리 다율이가 오늘 그래도 나름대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아빠의 도움으로써 이렇게 인사까지 마쳤는데 이제 오늘 다율이 첫 생일을 맞아서 당연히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 텐데요. 우리 앞에 있는 엠알을 트는 것보다는 아, 그래도 앞에 계신 우리 삼촌, 누나, 그리고 지인분들께서 직접 육성으로 다 같이 함께 부르는 걸로 우리 다율이 생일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율이의 첫 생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래를 불러주실 한 분을 제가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용하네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자, 규민, 규민이가 누군가요? 규민이. 네, 규민이가 누군가요? 네, 우리 규민이, 네, 앞쪽으로 나오세요. 네네네. 네, 우리 규민이 나오세요. 네, 아, 네. 마이크 여기 있어요. 아, 네, 마이크 여기 있어요. 아, 아, 마이크를 들고 다니나요? 아, 항상 노래를 부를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규민이. 네, 어이구, 조심하시고. 자, 우리 규민이. 오늘 규민이가 우리 아, 규민이 남자친구도 있어요. 너 활동 다 하는 사람이구나. 어. 자, 우리 규민이. 우리 규민이하고 박자에 맞춰서 아, 네, 뒤에서 춤춰주세요, 우리 친구. 네, 좋아요. 우리 규민이하고 우리 앞에 계신 우리 가족 친지 여러분들과 그리고 지인분들이 같이 육성으로 큰 목소리로 다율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규민아, 준비됐어? 오늘 무대를 찍어버려.
준비. 하나, 둘, 셋, 넷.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다율 생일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규민아, 수고했어. 규민이 잠깐 더 있어줘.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어, 우리 부모님들께서 생일 불도 안 켜놓고 같이 우리 율이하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같이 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규민 양 어디 갔어요? 규민 양. 네. 항상 마이크 들고 다니면서 우리 돌잡이 상품이었나요? <laughs> 네, 규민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다율이가 이렇게 우리 많은 분들의 사랑 속에서 목소리로 이렇게 생일 축하까지 마쳤습니다. 우리 규민이가 앞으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또 덕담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또 우리 여기 다율이의 할아버님 오셨나요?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오셨어요? 할머니! 아, 할머니! 어, 할머니 좀. 우리 할머니께서 우리 또 다율이 이렇게 잘 살 덕담 한마디 또 이렇게 해주세요.
동영상,
네, 사진 제가 찍어드릴게요.
동영상 찍, 동영, 동영상 찍고 있어.
아, 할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네. 우리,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매할머니, 우리 다율이가 어, 돌잡이 할 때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식사 다 하세요. 안 되겠다. 할머니, 우리 할머니 어디 갔어? 어, 할머니, 우리 다율이가 돌잡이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돌잡이야? 돈.
돈! 네, 돈! 돈을 잡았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또 우리 다율이를 위해서 난 집에서 어, 덕담을 준비해야 하는데 안 시켜줘서 굉장히 지금 섭섭하신 분 계십니까? 어, 우리 다율이의 가장 또 가까이에서 봐주시고 있고 다율이 친한 이모, 우리 또 덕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율이가 항상 사랑받고 행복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다율아 생일 축하해!
네, 아, 역시 준비된 멘트 우리 이모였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다율이 아버지 쪽 지인이 다 어디 계신가요? 아버지 쪽. 네, 아버지 지인 아무도 안 오셨나요? 네, 우리 또 전주에 어, 굉장히 또 세련되게 아까 롯데캐슬 어디 계세요? 롯데캐슬. 네, 롯데캐슬. 자, 내려가셔가지고 우리 다율이한테 또 응원의 메시지 덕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로켓패스 샀습니다. 우리 우리 다율이가 항상 밝고 건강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아, 네, 또 우리 또 한 두 분 정도만 더 들어보고 우리 돌잡이를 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다율이 아빠의 또 지인들이 이렇게 또 한 번에 또 이렇게 다 오셨는데, 어, 우리 또 대표해서 또 우리 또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검은색 예, 운동하시는 분 이쪽으로 또 일어나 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또 우리 또 다율이 아버지와 또 굉장히 친하신 분인데 이분은 또 어, 자녀가 세 분입니다. 무려 예, 무려 세 분이신 분인데 굉장히 건강하신 우리 또, 또 삼촌이 또 다율이를 위해서 덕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율이 너무 생일 축하드리고 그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인 것 같습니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만 잘 자랐으면 하는 아이 셋 아빠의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무엇보다 우리 다율이의 건강을 다 기원하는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오늘 돌잔치 하이라이트입니다. 무려 우리 다율이의 돌잡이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 앞에서 굉장히 고생하고 계시는 자, 우리 직원분 앞쪽으로 좀 나오세요. 우리 지금 돌잡이 할 사람, 돌상을 잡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또 시키면 안 나옵니다. 저쪽에 올라가셔가지고 네, 돌상을 들고 앞쪽으로 조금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밖에는 네, 오른쪽에 계시면 됩니다. 잠깐 소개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야구공 있습니다. 야구공 굉장히 또 이렇게 어, 훌륭한 야구 선수와 그리고 축구 선수 축구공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또 흔히 아는 우리 망치, 판사봉이라고 하죠. 판사봉, 그리고 여기 보이는 또 트로피, 굉장히 또 유명한 연예인이 되라고 이렇게 또 트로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는 빠져있는 게 또 있죠. 뭐죠? 뭐죠? 네, 돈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돈도 여기 다 준비되어 있어서 훌륭하게 멋진 사람이 되어서, 멋진 사람이 되어서 돈도 많이 벌어가고 돌까지, 돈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병장수를 위한 실까지 다 이렇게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돌잡이를 할 텐데 우리 다율이가 잘 잡을 수 있도록 뒤쪽에서 함께 돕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뒤쪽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할머니께서 어, 네, 시작과 끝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어머니 이쪽에서 찍는 게 더 잘 나옵니다, 어머니. 네.
우리 다율이가 돌잡이를 시작할 때 어, 잠깐 준비합니다. 자, 우리 다율이 하나, 둘, 셋과 동시에 다율이 돌잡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래?
여러분들께서 숫자 하나, 둘, 셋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다율아 잡아. 다율아 잡아라.
어, 다율이가 자, 비행기를 버리고, 비행기를 버리고, 다시 어머니께서 돈을 앞쪽으로 당겨놨네요. 네, 다율이가 잡은 거 들고 삼 초 동안 하나, 둘, 셋. 다율이가 돈을 잡았습니다. 네, 네, 뭔가 다율이 엄마의 좀 뭔가 바람이 있었던 그런 자리였던 것 같은데, 아, 네. 엄마가 다시 돈을, 돈을 가지고 따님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거 아니야. 그래서 돌상으로 옮깁니다. <laughs> 다율이가 돈을 잡았는데, 우리 다율이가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돼서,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꼭 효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앞에 계신 우리 매니저 여러분들과 우리 가족분들께서 우리 다율을 위해서 큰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